아, 가방 졸라 무거워. 조연지, 나 가방 좀 들어주라.
나도 가방 무거운데.
너 편의점 알바해서 이런 거 잘 들잖아. 나 곱게 자라서 이런 거 못한단 말이야. 졸라 짜증나 진짜. 기사 아저씨 휴가 가서 내가 혼자 들고 왔다 갔다 해야 돼.
너무 힘들면 택시라도 탈까?
야, 개나 소나 타는 택시를 어떻게 타. 더럽게. 그러지 말고 너가 내 가방 셔틀 좀 해주라.
어? 가방 셔틀?
알바비 줄게. 너 편의점 푼돈 버는 것보단 나을 텐데. 그러지 말고 내 어깨도 좀 주물러봐. 뭐야? 조연지 짱 시원해. 역시 험한 일 많이 해서 그런가? 조연지 최고.
그런가? 시원해?
어. 그럼 나 기사 아저씨 휴가 때 동안 너가 내 가방 셔틀이랑 어깨 주무르는 것까지 하면 되겠다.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우리 친구잖아.
어. 아, 조별 수행평가 내일까지 끝내야 되는데 애들 연락이 잘 안 되네.
조별 수행평가? 너 그거 지난주에 끝났잖아.
그게 우리 조 말고 우준의 조.
문우주? 하, 걔 또 너한테 수행평가 맡겨놨어? 걔 왜 맨날 너만 부려먹어?
부려먹는 건 아니고 그냥 친구니까 부탁하는 거겠지 뭐.
너가 너무 착하니까 이용해먹는 거잖아. 아, 걔는 왜 남의 여자친구 시녀노릇 시키고, 씨.
야, 조연지! 조연지 남친인가? 저렇게 잘생긴 남자친구가 있었다고?
어, 우주야, 여긴 어떡해?
아, 나 백화점 쇼핑 끝나고 가는 길에 너 있길래. 근데 옆에는 남친? 안녕, 나 문우주.
너가 문우주? 반갑다. 난 연지 남자친구 허태한.
뭐야, 조연지. 나한테 남자친구 있다고 말도 안 하고. 근데 너네 둘이 안 어울리긴 한다.
어?
아니, 허태현은 딱 봐도 귀티나게 생겼는데 넌 하고 다니는 것 자체가 빈티나게 생겼잖아.
빈티나는 게 아니라 수수한 매력이지. 이 누구처럼 돈만 처바르고 다닌다고 예쁜 건 아니니까.
뭐?
우리 데이트하느라 바빠가지고. 가자, 연지야.
미친. 개멋있어. 박력 뭔데? 나한테 이렇게 대한 남자 네가 처음이야.
아, 맞다. 조연지, 너 조별 수행평가 했어?
아, 그게 애들이 바쁜지 연락이 잘 안 돼서. 그리고 왜 맨날 너만 참여 안 하냐고 불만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맨날 간식값이랑 스터디값을 잡아주잖아.
알지, 너 돈 많이 쓰는 거. 그래서 내가 다 맡아서 해놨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지? 역시 내 친구는 조연지 너밖에 없어.
맞다. 우주야, 나 오늘은 데이트 있어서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데이트? 허태안이랑? 나 심심한데 따라가도 돼?
어? 그건 좀 그래도 데이트인데.
내가 오마카세 쏠게. 너가 나 아니면 언제 오마카세 먹어보겠어.
아니야, 괜찮아, 우주야. 우리 오늘 떡볶이 먹기로 했어.
떡볶이? 허태안이 괜찮대? 아, 너 아무리 그래도 허태안 너무 네 수준으로 떨어뜨리지 마.
그게 무슨 소리야, 우주야.
너 구질구질한 건 잘 알겠는데 허태안은 뭔 죄야. 구질구질한 여친 둬서 데이트하면서 떡볶이나 먹어야 돼?
그건 네가 신경 쓸 거 아닌 것 같아. 우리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게.
좀 건방져졌네. 감히 내 말에 토를 달아? 조연지, 두고 봐.
왜 불렀어? 너 그리고 내 인스타는 어떻게 알고 연락한 거야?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딨어. 다 아는 방법이 있지. 아, 오늘 부른 이유는 이거.
이게 뭐야?
별거 아니고 그냥 너 생각나서 샀어. 명품 지갑.
명품 지갑? 너가 이걸 왜?
진짜 별거 아닌데 100만 원밖에 안 해. 너 연지한테 이런 거 받아본 적 없어?
뭐 이렇게 비싼 건 받아본 적 없는데. 아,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
나한테 진짜 별거 아니니까 그냥 받아도 돼.
아, 그래, 그럼 받을게. 고마워.
그리고 혹시 나 번호 좀 알려줄 수 있어? 고마워. 나중에 연락할게. 우리 나중에 호텔 레스토랑 가서 밥 먹자. 내가 살게.
야, 호태야, 너 누구랑 카톡해?
아, 그 너 친구 있잖아, 문우주.
문우주? 네가 걔랑 카톡을 왜 해?
아, 그 저번에 우리 같이 길에서 걔 만났잖아. 그 인스타 어떻게 하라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DM이 와가지고.
뭐? 그래서?
아니 뭐 걔가 워낙에 너한테 함부로 대하니까 따끔하게 한마디 하려고 나갔지.
그럼 거기까지 하면 되지 왜 지금까지 카톡을 하고 있냐고.
아, 걔가 갑자기 지갑 같은 거 선물해주고 밥 먹자고 그러니까.
야, 그거 바람이야.
바람? 야, 조연지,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아, 그럼 뭐 선물 사준 걸 뭐 거절해? 밥 사준다는데 거절하냐고.
됐어. 문우주한테 가서 걔가 펑펑 쓰는 돈이나 얻어먹고 살아 그럼. 돈 없는 여친이라 미안하다.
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야? 지금 헤어지자는 거야?
어, 헤어지자는 거야. 진짜 실망이다, 허태야. 야, 문우주. 너 나 모르게 허태한 만나서 지갑 선물해주고 밥 사주고 그랬어?
어. 왜?
왜? 야, 허태한 내 남자친구야. 어떻게 친구 남자친구한테 그럴 수가 있어?
아, 너네 솔직히 안 어울린다니까? 그리고 네가 허태환이랑 사귀면서 해준 게 뭔데? 걔 내 선물 받고 엄청 좋아하던데.
나 걔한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여친이라 결국 헤어졌어. 이제 속이 시원해? 근데 내가 더 속상한 건 걔랑 헤어진 것보다 너한테 배신당한 거야.
뭐?
난 진짜 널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평소에 네가 돈 좀 있다고 나 무시하고 부려먹어도 다 이해했는데 너도 날 친구라고 생각하는 줄 알고 그랬던 건데.
연지야.
그럼 너한테 배신당하니까 진짜 마음이 아프다.
아, 연지야. 진짜 미안해. 솔직히 나 친구 너밖에 없는 거 알잖아. 근데 그런 너한테 남자친구 생기니까 질투나서 그랬어. 진짜 미안해, 연지야.
뭐?
그리고 내가 할 줄 아는 게 돈 쓰는 거밖에 없어서. 절대 너 무시하고 그러려고 그런 거 아니야.
가방 셔틀 시키고 어깨 주무르라고 하고 조별 수행평가 시킨 게 무시한 게 아니라고?
혹시 내가 주는 돈이 부족해서 그래? 아, 나 진짜 미안해, 연지야. 내가 앞으로 진짜 꼭 고칠게. 우리 친구잖아.
그래, 알겠어. 이번 한 번만 봐주는 거야. 알겠지?
고마워, 연지야. 고마워. 아, 미친년. 또 속네? 역시 너처럼 가스라이팅 잘 당하는 애들이 내 시녀로 딱이야. 앞으로도 잘 부탁해.
어, 태연아. 나 방금 문우주 만나고 가는 중.
너 진심이야? 헤어지자는 거. 아니, 안 돼. 나 못 헤어져. 나 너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 솔직히 걔가 너 막 무시하고 그러는 거 그거 너무 괘씸하고 열받아가지고 걔 돈이나 뜯어낼 심정으로 그랬던 거야.
진짜 헤어져. 라고 할 뻔. <laughs> 야, 잘했어. 굳이 지가 쓰겠다는 돈을 왜 거절해? 태연아, 내가 왜 우주 옆에 붙어있는 줄 알아?
왜 붙어 있었는데?
문우주 돈만 많지 멍청이거든. 내가 조금만 건들면 돈을 막 허공에 뿌려.
아, 이거 그래서 지금까지 문우주 옆에서 장단 맞춰주고 그랬던 거야?
응, 마침 잘 됐다. 이번 일로 또 한 탕 뜯어먹을 수 있겠다.
어떻게?
기다려봐. 내가 걔한테 돈 뽑아먹는 거 제대로 보여줄게. 얼마 벌었냐고? 10만 원? 당연히 만족 못하지. 근데 나 학교에서도 걔 이름 팔아서 한 50만 원 벌었다? 걔 친구 나밖에 없는 거 알잖아. 걔 이름 대고 여기저기 돈 빌렸지. 걘 꿈에도 모를걸? 응. 그니까 너도 뜯어먹을 수 있을 만큼 뜯어먹고 다시 나한테 와야 돼. 알겠지? <laughs> 나도 사랑해. 응. 문우주, 너 돈 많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래도 되지? 우리 친구잖아.